좀 인사를 좀 드리, 드리실까요? 네.
아, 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십사 기 새내기 프로 문준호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리고
안녕하십니까. 이십사 기 새내기 프로 배형민이라고 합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. 이십사 기 유상원프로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자, 지금 저 이제 B조 쳐야 되잖아요.
네.
그리고 프로가 되고 공식적인 첫 투어란 말이에요. 사실 뭐 원주 투어 때 워낙에 뭐 시작이 좋았어서 우승을 하면서 뭐 이미 뭐 선수 시절 때부터 문준호는 워낙 유명했던 선수지만 이 공식적인 첫 투어를 맞이하는 좀 자세가 어때요?
어,
조금 들고, 오케이.
지금, 지금 A조 치는 거 봤잖아요.
예, 예.
점수를 봤는데, 어, 너무 높아가지고. 아, 이게 상당히 <laughs> 부담이, 예, 너무 커서 지금.
예, 예. 어떠세요, 두 분은?
아, 저도 같이 옆에서 봤는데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어, 열심히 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래요?
네.
프로가 되니까 좀 그 달라진 느낌이 있어요, 좀? <laughs>
아, 이게 마음가짐이라는 게, 이게 사실 실업팀 선수로 있을 때는 사실 뭐, 쓰리바를 끌고 다닌다라거나 뭐 이래도 사실 전혀 뭐 개의치 않고 했는데, 이게 프로가 되니까 조금 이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
예, 예. 예, 예. 그래요?
예.
아무래도, 예.
네네.
또 프로가 또 지켜야 할 것도 좀 많고.
네네.
어, 오늘 헤어의 이 컨셉 약간 살짝 고개 좀 돌려주실래요, 이렇게?
아, 네.
오늘 이 헤어의 컨셉은 뭡니까?
아, 이거 원래 제가 즐겨하던 호일펌인데,
<laughs>
이게, 이게 세 개 다 안 빠져가지고 머리가, 예.
아, 그래요? 상당히 헤어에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시합 때 보면 헤어가 원주 때는 난 어, 멀리서 봤는데 닭인 줄 알았어. 예? 거기 신경을 많이 써요. 많이 뿌렸네, 또. 예?
아, 예.
예. 이게, 이게 고정되는 게 좋아요, 시합할 땐?
움직이지 말라고. 예. 그러죠. 이게 흩날리면 이게 또, 예.
아, 오케이. 이게 또 이게 잘 안 될 때 긁어야 되는데. <laughs> 어, 백프로는 또 이 어떤지 각오와 어, 전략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어, 저도 연습하면서 볼 매칭이랑 많이 해봤는데 이게 저희 작, 작전대로 되고 후반 블럭에서 이제 그때 좀 승부수를 띄울까 합니다.
예. 예. 아, 그래요?
맞아 떨어지면은 이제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고.
예.
네.
그리고 우리 마지막 아무 준비 안 하고 <laughs> 패턴도 안 쳐봤다는.
이제 여건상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준비를 할 수가 없었는데 그래도 시간을 많이 내서 개인적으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맞아 떨어지기만 한다면 예, 좋은 결과를 그냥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
예. 오늘 볼 몇 개 준비하셨습니까?
오늘 다섯 개 준비했어요.
다섯 개?
네.
어디 소속이세요?
아, 소속은 없습니다.
아, 다섯 개. 그럼 골고루 준비했네요.
네네.
근데 다섯 개면 사실 좀 적은 것 같은데.
어, 네, 근데 어쩔 수 없이 고르고 고르다가 고민해서, 예.
예, 예. 아, 그래요? 볼 몇 개 준비했어요?
저도 하드볼까지 여섯 개 준비했는데요.
여섯 개.
그 너무 많으면 생각이 복잡, 저번에 드림 투어나 이럴 때 너무 많이 가져왔더니 생각이 복잡해져서 폭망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 맞아요.
그래서
볼 들고 와, 왔다 갔다 자주 하는 선수가 성적이 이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야, 우리 저 문준호 프로는
어, 저는 스무 개 준비했다가 여섯 개만 가지고 왔습니다.
볼을? 아, 깜짝 놀랐네요. 제가 참고로 지금 이건 이제 사담이긴 합니다만, 저 좀 전에 최원영 프로 이제 B조 치러 왔잖아요.
네.
최원영 프로 볼 몇 개 가져왔는지 알아요?
세 개?
세 개. 하드볼 하나, 볼 두 개 가져왔어요. 그래서 뭐, 이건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. 아홉 게임짜리 투어를 치러 오는데 볼, 하드볼 포함해서 볼 두 개 가져왔어요. 그것도 심지어 드림 투어 때 친 볼이 차에 있던 걸 그대로 가져왔답니다. 그러니까 뭐가 들었는지 여러분이 아, 이게 그때 친 거구나라고 하더랍니다. 지금.
워낙에 잘 치는 선수니까.
<laughs> 예, 진짜
내내 맞춰치는.
뭐 맞춰야죠 이러더라고요. 예, 어쨌든 뭐, 아, 오늘 세 분 어떻게 보면 올 이천십구 년도가 누구보다 이제 더 기대가 클 거고, 또 생각했던 것들이 있잖아요. 프로가 되기 전과 또 프로가 돼서 이제 막상 또 투어를 임해야 되는 바로 이 시점에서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바이네르컵 이번 목표를 한 분 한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저는 진짜 다른 거 없고요.
네.
예선전만 올라갔으면.
준결.
네네.
어.
준결만 올라갔으면 지금 오원이었겠습니다.
본인의 목표 몇 프로는?
저도 예선 통과가 목표긴 한데, 네.
예선 통과.
네. 우선은 그래도 이백이십 대 이상은 쳐서 좀 본인한테 부끄럽지 않을 점수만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오케이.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.
저도 마찬가지로 준결이 목표인데요.
네.
옆에 계신 두 분 목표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저는 작년에 바이네르컵 참가의 의미를 신발 받으러 왔다는 거. 예, 바이네르 볼링을 준다 그래가지고, 예. 그나마 그거라도 없었으면 위안이 안 됐던 그런 대회였어요. 올해는 좀 저도 좀 자신감 갖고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세 분 파이팅 해주시고 B조 준비 잘 해주십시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. 파이팅.